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기를 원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은 제자들의 동상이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공생애 도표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어, 이제 세 번째 유월절에는 예수님께서 어, 의도적으로 예루살렘 유대 땅에 가지 않으셨어요. 않으시고 계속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을 하시고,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에 일 년 반 정도 사역하셨으니까 삼 년 공생 중에 절반 이상을 갈릴리 지역에서 사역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유월절이 지난 다음에 어, 초막절, 유대력으로는 칠월 십오일인데 이게 양력으로 바뀌면은 시월 정도 됩니다. 구월에서 시월 정도 되는데, 어, 그 시월경에 이제 초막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어, 성, 설교, 성전에서 설교를 하세요. 그래서 어, 이때 이제 그, 그, 그 분위기는 이제 이전에 베데스다 연못에 어, 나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뭐 이, 이런 선포를 하셨기 때문에 올라오면 잡아 죽인다, 이런 <laughs> 분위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험악한 분위기 가운데 어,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 설교를 하셨는데 그, 그 다음에도 더 이제 그 분위기가 험악해졌죠. 그래서 어, 그, 그 예루살렘에 계실 때는 보통은 요 다음 그림에 준비되어 있나요? 어, 여기군요. 자, 보통은 이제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는 베다니 지역에서 어, 기거하시면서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사역을 하셨는데, 어, 이 그 아이고 요 베레아 지역, 그 저기서 갈릴리에서 내려오실 때 어, 이제는 십자가로 간다. 이제 갈릴리 사역은 이제 마무리를 하고 십자가를 지러 간다 하는 마음을 먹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따르는 제자들을 칠십 명 정도를 너희가 세례 요한이 침례를 주던 그 지역, 그 지역이 베레아거든요. 저는 사도행전에 뭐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와 같아서 이런 그 지역이랑 지역명이 같아서 초반에 헷갈렸는데 어, 그, 그 세례 요한이 침례 주었던 그 지역이 베레아 지역이고, 사도행전은 저게 터키 지역 그쪽이 이제 베레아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그때 칠십 인을 먼저 베레아 지역에 내려가서 거기서 전도하고 이렇게 해라 하는 말씀을 하시고 어, 베레아 지역에서 하고, 그리고 내려갈 때 어, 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사건은 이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치유하세요. 그래서 열 병이 다 고침을 받았는데 사마리아만 돌아와서 감사를 표시했더니 나머지는 다 어디 갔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어, 또 사마리아 마을에서는 막 예수님을 냉대하고 거부, 거부하니까 제자들이 이, 이것들을 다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심판하여 하오리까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어, 그리고 이제 칠십 명의 제자들을 파송하고 이런 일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유대 땅에서 성, 초막절 설교를 마치고 유대 예루살렘에서 어, 사역을 하실 때에는 어, 이제 칠십 인의 전도단이 이제 베레아 지역에서 이제 선교를 하고 돌아와서 선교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막 귀신이 쫓아가고 막 병이 낫고 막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아, 너희가 귀신이 쫓아내고 이런 것들로 기뻐하지 말고 하늘에 너희 이름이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라 이런 말씀하고, 또 마리아와 마르다가 있는 거기에서, 그래서 마르다가 왜 마리아는 저기 일 안 하고 저러고 있습니까? 이런 사건이 거기에서 기록되고, 그리고 어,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어, 치유하셨죠. 그 치유하시면서 거기서 내가 초막절에 이제 어, 물을 길어, 길러서 어, 성전에 이렇게 붓고 하는 그런, 그래서 어, 이사야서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이게 이사야서 오십오 장에 기반을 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내가 메시아다 하는 것에 대한 선포예요. 어, 그리고 어, 내가 세상의 빛이다.
그 말씀을 이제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치고 난 다음에 어, 그렇게 말씀을 전하시고, 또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나 또 양의 비유, 뭐 저기 삯꾼은 뭐 도적과 같이 이렇게 넘어서 오지만 나는 선한 목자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것들도 다 요 예루살렘 초막절 성전 설교 이후에 일어났던 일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지금 어, 여기까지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공생애는 이렇게 유월절을 기준으로 해서 어, 이 사건들을 이렇게 배열해 놓는 것이 전체적인 예수님의 사역의 흐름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참고하시고 오늘 말씀 함께 메시지 나누겠습니다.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어, 뭐 조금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굉장히 비장하셨어요. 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제 신앙 고백을 들으신 이후부터 예수님께서 계속 한 세, 성경에만 한 세 차례 그것을 표현했거든요. 내가 이제 올라가면 어 이제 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잡혀서 죽임을 당할 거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부활할 거다. 이 얘기를 제자들에게 그때부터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여정은 어 이제 십자가를 향해서 가는 여정이다 하는 것을 제자들에게 사실 어 알려주신 거거든요. 죽었을 때에 이 말을 기억하라고, 삼 일 만에 부활한다 하는 말을 기억하라고. 그런데 제자들은요, 다른 꿈을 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올라가시면은 뭐 싹 정리하고 <laughs> 그리고 어, 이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이제 등극하시는구나, 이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사실 내려갈 때 일어난 사건은 아니고 이제 초막절, 수전절 다 지난 다음에 베레아 지역에서 사역을 하고 마지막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올 때 그때 일어난 사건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분위기가 이렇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완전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요 마가복음에는 본인들이 와서 청탁을 한 것처럼 얘기한 것처럼 표현되어 있는데 마태복음에는 이들의 어머니가 와서 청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머니에 말려야지.
어? 분위기 파악 좀 하라고 말려야지. 그 같이 따라와가지고 했다는 건 그 같은 의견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왕좌에 오르실 것 같은데 그러면 어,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대답은 이, 이 대답이거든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아멘. 어, 그러니까 그 이 좌우편에 앉는 것은 어, 내가 줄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해석하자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실 거야. 어, 그가 누구가 되었든지 어, 준비된 그 자리를 그들이 얻을 거다. 이렇게 대답하시면서 어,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냐? 그럴 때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는 거죠. 예, 십자가의 길을 같이 걸어갈 수 있냐 하는 것을 말하는 거거든요. 어, 그런데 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는 거죠. 할 수 있습니다 했더니 어, 예수님께서 대답은 너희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게 될 거야. 어, 어. 그러면서 어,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이 말씀을 이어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기본적으로 초점이 어디 있냐 하면 이 세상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제자들은 성령 받기 전 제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우리가 성령을 받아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충만한 어떤 성령님이 주인된 그런 생각과 그런 행동을 하지 않는 누구든지 삼 년 동안 제, 예수님을 따라다녀도 이, 이 세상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 삶을 극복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받았어도 어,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 충만하고 성령이 나의 주인이 되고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 학습되지 않으면 이 제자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초점을 두고 축복의 길, 그러니까 뭐 문제 해결, 소원 성취의 신앙의 길을 걷는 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예수님의 초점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 이탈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읽고 또 마지막 소주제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그러니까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권위에 대해서도 딱 지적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어, 너희가 알고 있는 권위에 대한 인식은 세상의 집권자들을 보면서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지 하는 거예요. 세상의 집권자들은 그들의 임의로 자기 뜻대로 어, 그 사람들을 다스리고 어, 주관하지만 너희는 그렇지 아니하니 어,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종이 되어야 된다. 이게 어, 하나님 나라의 권위에 대한 정의예요. 예. 그러니까 이 교회 공동체의 권위에 대한 정의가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자들의 초점은 어, 높아져서 누군가를 다스리고 이렇게 지시하고, 이것이 권위자에 대한 어, 인식이에요. 그래서 나도 어, 높아져서 누군가를 지시하고 시키고 하는 이런 자리에 앉고 싶습니다. 그 표현이거든요. 예. 그런데 어, 예수님의 그 말씀은 하나님 나라 공동체에서는 어, 낮아져야 돼. 낮아진 사람이 하나님 공동체에서는 권위자다, 리더다, 그거예요. 종이 된 사람이 하나님 공동체에서는 리더자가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이거를 뭐 적용하려고 내 삶 가운데서 애를 써봐요. 애를 써보는데 어떤 문제에 항상 직면하게 되냐 하면, 뭐 제가 전에 설교에도 예화로 들었던 기억은 있는데, 예를 들면 좀 같이 일하는 사역자들 가운데 내가 섬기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면 그 일이 그 허드렛 일이 보통 되죠. 하기 싫은 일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일이 내 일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눈치 보는 거예요. 저 허드렛 일을 누가 할 것인가. 그렇게 눈치 보는 거예요. 그 일로 이제 꼭 서열이 정해지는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어떤 문, 거의 섬기는 자로 가려고 했을 때 어떤 문제를 항상 만나냐 하면 내 자존심을 부인하는 문제를 꼭 만나게 되더라고요. 야, 이것도 내가 해야 돼? 이걸 내가 했더니 또 이것도 내가 해야 돼? 이런 문제를 만나게 되더라고요. 예. 그때에 나의 본성의 이 자존심의 문제를 부인하느냐 부인하지 못하느냐가 종의 길로 가느냐 가지 않느냐를 결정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옛사람으로 가는 것이 이 권위자에 대한 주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이고, 어, 새 사람으로 간다는 것은 내 본성에 있는 그 자존심을 부인하고 어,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어, 이 자기 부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 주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정말 핵심적인 가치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만나게 되는 내 옛사람의 본성을 부인하느냐 아니면 부인하지 않느냐 하는 것을 어, 만나게 되는 그런 핵심 가치가 자기 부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님께서 어, 주시고자 하시는 두 가지 메시지는 어, 정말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거다. 어, 축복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다. 어, 그것이 동상이몽이다 하는 메시지와, 그리고 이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어, 권위자가 된다는 것은 낮아지는 것이고 모든 사람의 종이 되는 것이다. 그 사람 위에 올라가려고 하는 그 옛사람의 본성을 부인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주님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제자들이 품었던 동상이몽과 같이 저희들도 하나님과 다른 꿈을 꾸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정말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기를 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그 권면을 따라서 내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 길을 끝까지 잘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